네.
태안해변길 2코스, 태안해변길 2코스예요. 그 신구리 사구에서 구름포 해변까지 15km 4시간 반 정도 걸었습니다. 태안 해변길에서 신구리 해변까지 간 거죠. 여기 신두리 해변, 그죠? 해변까지. 이 신두리 사구센터, 그래서 멀리 해변길이 보이죠? 뚝 길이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길이 굉장히 긴데 그 해변 그 갯벌을 보는 재미가 있죠. 거의 마을길로 가는데 하염없이 갯벌을 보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가다가 보니까 소군진성이라는 그게 있어서 거기 올라가 봤는데 일종의 이제 방어용 성이었는데 임오군란 때까지 군대가 주둔했었는데 폐지됐다 그래서 거기를 일부러 약간 들어서 올라간 거죠. 복원된 거죠. 이런 식으로 성벽이 복원돼 있었어요. 언덕이죠. 다시 내려와서 해변길을 쭉 걸어서 이런 식으로 이 코스는 계속해서 해안 도로를 걷는 이렇게 이 그러니까 둑이죠. 뚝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어떤 경우에 이렇게 흙으로 된 길로 이어져 있고, 그래서 신두리해변에서 만리포해변 쪽으로 가죠. 계속해서 뚝이 이어져 있고 그 해변을 구경하는 또 하나의 길고도 긴 근데 갯벌, 서해안 갯벌을 구경하는 아주 갯벌을 경험하는 아주 좋은 코스예요. 양쪽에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논이고 한쪽은 어마어마하게 넓은 갯벌인데 그게 제방 이름이 여기 있죠. 의항제방. 그래서 언덕 어항 항구를 작은 항구를 지나서 여기 해변길도 지나서 이제 언덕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전망대로 올라갔다가 신길해변을 해서 태백 전망대까지 다가 넓은 갯벌들을 옆에서 보기도 하고 직접 걸어서 갯벌을 지나가기도 하고, 독살이라고 그러는, 독살이 뭐냐면 자연스럽게 돌을 쌓아서 자연스럽게, 이거 서해안 가면 많이 보는 건데, 이 밀물에서 썰물 때 밀물이 있으니까 썰물 때 물이 빠지면 그 독 안에 그 남아 있잖아요, 고기가. 그래서 그걸 맨손으로 잡는 체험도 해요. 그래서 그 독살 자주 보는데 이 부분에 독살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고 잘 보이죠? 그래서 꼭대기에서 전망대 쪽에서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전망대가 따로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어요. 구름포 해변을 밑으로 보고 여기가 아주 사진 찍기 좋은 명터라 해서 올라가서 봤어요. 그랬더니 전망이 구름포 해변하고 서해안의 전망이 이렇게 뚜렷하게 볼 수 있어서 언덕으로 올라가서 괜히 이태배기의 시도 한편 해놓고 구름포 해변까지 간 거죠.